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안녕하세요, 효린입니다.
네, 올해만 해도 벌써 앨범과 곡 발표가 세 곡, 세 번이나 또 활발하게 활동하셨잖아요.
오, 네.
굉장히 요즘 바쁘게 지내시고 계실 텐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근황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 저 의도치 않게 이렇게 또 좋은 음원들 이렇게 돼서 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에 젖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요새.
네.
그러면서 뭔가 받은 만큼, 사랑 많이 주신 만큼 좀 더 좋은 음악 들려드리려고, 네, 열심히 작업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또 키썸과 최근에 Fruity라는 곡을 또 나왔잖아요.
아, 네.
어떤 곡인지 소개 좀 조금만 해주세요.
일단 키썸이라는 친구가 같이 도와줬고요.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여름에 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약간 밝고 상큼한 그런 분위기의 노래를 준비를 했고요. 말 그대로 Fruity 노래 제목처럼 가사도 굉장히 상큼하고 달콤하고 뭔가 지금 날씨와 계절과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약간 시원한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네, 그리고 효린 씨 하면 또 봉사활동도 정말 많이 하시기로 소문이 났잖아요. 특히 애견, 반려견과 이제 반려견들을 위한 사랑도 굉장히 대단하신데 이런 유기견을 위한 봉사활동 하다 보면 어려운 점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어려운 점이 많죠. 그리고 사실 주변에서 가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은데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오, 네,
근데 그냥 그만큼 반려견들과 반려묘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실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런 것들이 사실 어렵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좋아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제 또 유기견 봉사를 갔다 오면은 자꾸 강아지들이 생각나서 그게 어렵다고 하는 기사도 많이 봤어요.
네, 네, 그쵸. 근데 사실 그 친구들을 물론 행복하게 해주려면은 제가 입양을 해와서 데리고 행복하게 같이 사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저는 어찌됐건 그 친구들이 계속 보고 싶으면 그 친구들을 계속 찾아가서 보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
네. 네. 네.
그 친구들은 이제 주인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의 손길과 그리고 사람들의 방문을 되게 기뻐하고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 물론 주인이 생기는 게 가장 좋은 일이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 친구들을 자꾸 보러 가서 인사도 하고 좋은 시간도 보내고 사실 그런 부분들도 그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만 해주시는 것도 사실 그 친구들한테 좋은 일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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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번 앨범을 요즘 많이 활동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아티스트 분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했잖아요.
네.
요즘 작업하시면서 그래도 가장 뭔가 잘 맞았다, 재밌었다 하는 그런 아티스트도 계신가요?
저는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 그러니까 그 음악과 그리고 그 음악을 같이 하게 되는 분들의 성향과 스타일이 다 달랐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 여러분들이랑 같이 작업을 하는 게 너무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좀 더 다양한 분들이랑 작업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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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희 기부박수 337은 어떤 분의 추천을 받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게 되셨나요?
저는 제시 언니가 지목을 해서 네, 하게 됐습니다.
네. 오, 또 오늘 약간 특별한 무대를 또 준비 중이시라고 들었어요.
아, 네네네네.
네, 그만큼 좀 특별히 친하신 사이인가요?
오늘 친하니까 지목했다고 생각해요. <laughs> 좀 가까운 편인 것 같아요, 언니랑은.
네. 네, 음악적으로도 많이 같이.
음악적으로는 사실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 해볼 의향이 서로가 있고, 지금까지는 같이 사실 작업해온 작업물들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인간적으로 좀 더 가까운 <laughs> 친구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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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효린 씨 하면 정말 건강한 몸매와 건강한 목소리인데 평소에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laughs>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이시죠?
네. 신경을 많이 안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뭔가 되게 긴장하고 약간 그거를 계속 생각하고 매달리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게 더 부담이 돼서 오히려 제가 더 최상의 컨디션과 최상의 상태일 때 보여드리질 못한다는 거를 사실 저는 제가 일하면서 조금 느꼈거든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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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최대한 많이 뭔가 부담을 갖지 않고 그리고 최대한 편하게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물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앞으로 또 어떤 활동들로 만나뵐 수 있을지 활동 계획 좀 미리 팬분들께 조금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일단은 확실하게 나와 있는 활동 계획은 없는데 앞으로 좀 팬분들이랑 좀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할 계획이고요.
오,
그리고 또 활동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사랑해주셨던 음원들을 토대로 더 좋은 음원들 그리고 여러분들 들으셨을 때 조금 더 신선하고 뭔가 듣기 편한 그런 음악들 앞으로 꾸준히 낼 계획이니까요.
네.
앞으로도 저의 목소리와 그리고 제 음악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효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